조응천!
You and I, we were meant to be.
조응천!
I feel it in my soul.
천하람 총괄선대위원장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Feel it in my soul.
지금 한국 정치는 서로 서로 싸우느라고 한 발짝도 앞으로 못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남양주 시민 여러분께, 우리 평내 호평에 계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한국 정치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서로 서로 싸우기만 하는 이 진절머리 나는 정치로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 수 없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정답은 누구겠습니까? 조응천입니다, 여러분. 권력의 앞에서 맞서서 옳은 얘기하고 실천하는 정치인, 그게 바로 조응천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에는 조응천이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 조응천 의원 지금 재선이지요. 한 번 더 들어가면 삼선에 힘있는 국토교통위원장 할 수 있는 중진 의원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도 개혁하고 우리 남양주의 교통과 인프라와 SOC와 예산도 챙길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요새 지금 남양주갑에도 나와 있는 후보들 보면 참 한심스럽습니다. 최민희 후보 공천을 받아놓고도 방통위원 아직까지도 해보겠다고 소송하고 있습니다. 인도 사람이 성욕이 강하다느니 안 하다느니 제가 입에 담기도 남사스러운 소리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궤변들을 늘어놓은 것들이 첨첨히 쌓여 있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은 최민희 후보는 여자 장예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윤학준 후보는 또 어떻습니까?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 비겁하게 한마디도 못하고 있습니다. 해병대 전우들이 채상병 사건의 진실을 밝혀라라고 하고 있는데 왜 말 한마디 못합니까? 비겁한 사람들 사라지고 소신 있게 용기 있게 정치하는 우리 조응천 의원 같은 사람들이 한국 정치를 이끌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소신과 용기로 대한민국 정치가 변화돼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면은 기호 7번 조응천을 선택해 주십시오. 조응천과 함께 새로운 정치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여러분. 기호 7번 조응천입니다.
조응천! 조응천! 조응천!